재개발 사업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라 엄격한 법적 절차를 따르며 주민의 동의와 지자체의 승인이 핵심입니다. 전체 과정은 보통 팔 년에서 십이 년 정도 소요되며 초기 준비부터 준공까지 여러 단계로 나뉩니다. 이 과정에서 조합원 간 분쟁, 세입자 이주 문제, 사업성 평가 등이 주요 이슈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단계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재개발에서 첫 번째 과정은 정비구역 지정인데요. 이 과정은 사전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이 그 내용입니다. 보통 기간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리고 정비구역 지정의 주체는 시도지사 또는 구청장입니다. 지자체가 도시정비 기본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는 오 년 단위로 만들어지며 노후지역을 조사해 재개발 대상지를 선정합니다. 이때 대상지역 요건으로는 노후불량 건축물 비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 정비 기반 시설이 열악한 곳, 이를테면 단독주택, 빌라 밀집 지역 등입니다. 대상지가 선정되면 주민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공청회나 설명회를 열어 주민 의견을 듣습니다. 이후 지자체가 정비구역을 지정 고시하면 공식으로 재개발이 시작됩니다. 이 단계에서 공공재개발 여부도 결정됩니다. 또한 추진위원회를 만들어서 재개발 추진 의사를 모아 주민들이 지자체에 지구 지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추진위원회 구성은 어떻게 될까요? 보통 기간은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리며 추진위원회의 주체는 토지, 건물 소유자로 열 명 이상 또는 전체의 십 퍼센트 이상이 모여 추진위원회 설립을 신청하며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동의가 필요하며 이때 서면 동의서로 갈음합니다. 재개발 추진위원회는 사업 타당성 조사, 정관 제정, 조합 설립 준비, 변호사 선정, 감정평가사 등 전문가를 고용하여 추진위원회 설립 인가 신청을 합니다. 지자체는 이를 심사 후 승인하며 이때 동의철회 가능 기간은 삼십 일이 있어 추진위원회 설립이 불안정한 단계이기도 합니다.
이때 세입자들은 이 단계에서 동의권이 없습니다. 지자체의 추진위원회 설립 승인이 떨어지면 조합 설립을 위한 기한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됩니다. 조합 설립을 위해서는 토지 등 소유자 칠십오 퍼센트 이상, 토지 면적 오십 퍼센트 이상, 건물수 오십 퍼센트 이상 동의가 필요하며 이는 강화된 요건으로 분쟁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토지 등 소유자들을 조합원으로 등록하고 정관사업계획 초안을 작성하여 사업비 추정, 분양계획 등을 작성합니다. 조합 설립 총회를 통해 토지 등 소유자 칠십오 퍼센트 이상 동의를 받아 지자체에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합니다. 인가 후 조합은 법인격을 획득합니다. 공공재개발의 경우 엘에이치나 에스에이치가 지원해 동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끝나면 바로 사업시행 인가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이 기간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걸립니다. 정비법에서 말하는 사업시행 인가는 어려운 말처럼 들리는데요. 쉽게 풀어서 말하면 이는 건축허가를 받는 것입니다. 건축허가를 받고 나면 분양허가를 받게 되는데 이를 관리처분 인가라고 합니다. 사업시행 인가 단계에서는 입찰로 시공사 선정, 설계안 마련, 사업비와 분양가 산정을 하며 감정평가를 통해 토지 가치를 평가합니다. 또한 환경, 교통 영향평가, 주민 의견 수렴, 공람, 공청회를 통해 지자체에 사업시행 인가 계획서를 제출합니다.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재개발 사업이 공식화됩니다. 사업시행 인가가 끝나면 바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 단계로 접어드는데요. 이는 일 년 정도 걸립니다. 관리처분 계획은 조합원별 새 아파트 평형, 층수를 신청받아 배정하고 동의 안 한 소유자는 현금 청산자로 처리하고 세입자 보상금 지급 계획을 마련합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조합원 총회에서 출석 과반수 혹은 전체 삼분의 이 이상 동의를 얻어 지자체에 인가 계획을 제출합니다. 심사 후 인가가 나면 행정상 절차가 끝납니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는 분쟁이 가장 많아지는 단계로 이후 추가 분담금 발생 시 조합원 부담이 증가할 수도 있습니다. 관리처분 인가가 떨어지면 조합에서는 각 조합원에게 동호수 배정 통보를 하고 조합원과 분양계약을 합니다. 이때부터 조합원은 입주권을 전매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주, 철거, 착공 단계를 접어들며 이 기간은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소요됩니다. 재개발 과정에서는 이주 시 세입자에게 이주비를 지급하게 되는데요. 통상 임대료 육 개월분을 지급하며 상가 세입자는 영업손실 보상을 포함합니다. 이주가 완료되면 기존 건물을 철거하게 되는데요. 이때 강제 철거가 가능하지만 분쟁이 발생하기 쉽고 사업이 지연되기도 합니다. 이후 시공사에서는 공사를 시작합니다. 시공사에서 공사를 시작하면 일반 분양이 시작되는데요. 이때 조합원 외 세대 혹은 추가 건설분을 분양하게 됩니다. 건축이 완공되면 입주 청산 단계로 들어가는데요. 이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입주는 잔금 납부한 조합원부터 우선 입주를 하며 이후 일반 분양자들이 입주합니다. 입주가 완료된 후 약 일 년 후 조합의 잔여재산 등을 조합원에게 분배 후 조합은 해산합니다. 이러한 과정으로 주택정비 사업이 완료되게 되는데요. 사업 시행 기간이 오래 걸리고 조합원 간의 분쟁이 생기면 삼 년 이상 사업이 늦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업 수익성이 좋고 교통 입지 조건이 좋은 지역에서는 사업이 단축되기도 합니다. 재개발 정비 사업이 어느 지역에 지정될지, 그리고 어느 지역이 수익성이 좋은지 미리 판단하고 선점한다면 좋은 부동산 투자가 될 것입니다. 재개발 정비 사업을 잘 꿰뚫어 본다면 바로 돈이 보일 것입니다. 다음에는 재개발 투자로 어떤 매물이 좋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정보를 얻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가 힘이 됩니다.